예, 안녕하세요. 실버웨스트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각종 천평에 대해서 어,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제가 그렇게 천평을 쓰는 거를 좋아하질 않아서 어, 예전에 있던 제품들로 어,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제일 처음에 <clears throat> 나오는 제품은, 보여드릴 제품은 이겁니다. 어, 해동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이 부분에 이제 싱커를, 고리봉돌을 달고 그 다음에 원줄을 넣죠. 자, 그냥 간단하게 모노줄로 하는데 이거를 넣으시고요. 그냥 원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긴 쪽, 긴 쪽으로 고무 쿠션 하나, 맨도래 하나, 이렇게 원줄이 달려 있고 여기에 바늘줄을, 맨도래에다 바늘을 달면 끝이에요. 이렇게 바늘을 달면 끝인데, 장점은, 천평을 쓰는 이유 <laughs> 중에 하나가, 장점은 뽕돌이 여기 달려 있죠. 뽕돌이 여기 달려 있어서 캐스팅 했을 때 뽕돌이 갈 때, 뽕돌이 갈 때 미끼가 후행을 하죠. 싱커가 선행을 하고 미끼가 후행을 하는데, 이 정도의 단차로 인해서 꼬임을 덜하게 해주기 위해서 천평을 쓰는 거예요, 이 제품은. 근데 되게 심플한 거죠. 나이론, 나이론 튜브를 이용해서, 핀도레를 이용하고 나이론 튜브를 이용해서 자작도 가능은 해요, 이런 제품들은. 그리고 입질이 왔을 때 유동, 유동이죠, 유동. 싱커는 가만히 있고. 어, 응용해서 쓸 수 있는 거는 버림목돌 채비, 예, 여기에다가 좀 더 작은 핀도레를 써서 버림목돌 채비로 쓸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고요. 근데 단점은, 이 제품으로만 딱 말씀드리면은 단점은 플라스틱 재질이라 깨져요. 예. 그리고 가장 많이 이탈되는 데가 이 부분이에요. 이 부분. 이 부분이 가장 많이 이탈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스네이크 천평이라고 해가지고 금속 재질로 나온 것도 있어요. 금속 재질로 나온 것도 있는데, 어, 그 제품이 좀 더 그 내구성이 좋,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왜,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왜 이런 제품들을 안 쓰느냐. 아, 물론 나쁘지는 않아요. 나쁘지는 않은데 이거를 안 쓰는 이유가, 일단 뭔가 달리기 시작하면은 비거리가 줄어요.
예. 비거리가, 첫 번째는 비거리가 줄고, 두 번째는 밑걸림을 백 퍼센트 탈출 못해요, 얘네들이. 그래서 걸려서 터지면 그냥 싱커만 <laughs> 보내주는 거랑 단가 차이가 많이 나겠죠. 어, 그래서 이런 제품은 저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데 딱 쓰는, 쓰는 곳이 있어요. 제가 딱 사용하는. 자, 그리고 두 번째 보여드릴 채비는요, 이렇게 싱커가 달려있는, 싱커가 달려있는, 어, 채비입니다. 이 또한 마찬가지예요. 여기 위에 고리가 하나 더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 아래에 고리가 있는데, 이거는 좀 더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가이드 링처럼 이렇게 링을 하나 박아놨어요. 약간 슬림이라든지 그런 거에 좀 더 친절하게 만들어 놓은 제품인데요. 이거는 호수가 딱 정해져 있으니까 어, 내가 다른 호수를 쓰기에는 음, 또 제품을 또 사야 된다라는 게 있죠. 단점이 그거예요. 네. 이렇게 돼 있고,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은 <clears throat> 보리멸 낚시할 때 써요. 보리멸 낚시할 때. 그러니까 보리멸 낚시할 때 어떻게 쓰느냐, 그냥 이렇게 꺾어서 여기다가 원줄을 달고요. 그 다음에 직결을 해버려요. 그래도 어신은 끌낚시를 하면 어신은 확실하게 들어오거든요. 여기에다가 보리멸 바늘 한 뭐 사 단, 오 단 이런 것들 길게 쓸 때 사용하죠. 이 제품도 음 근데 좋은 거는 코팅이 돼 있어서 좋아요. 코팅이 돼 있어서 시인성도 좋고, 예, 그 외에는 잘 모르겠어요. 자, 그리고 어, 옆에 거와 또 비슷한 제품. 근데 요거는 또 밑에 핀도레가 달려있죠. 이거는 장점은 같은 구조인데도 이거는 호수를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. 이런 장점이 있겠죠. 좀 더 심플하기도 하고. 그래서 요 제품. 자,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다 유동으로 쓸 수가 있어요. 이런 제품들 유동으로 쓸 수가 있는 제품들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일자 구조, 거의 일자 구조예요. 일자 구조인데 캐스팅 할 때 밀리면서 이렇게 각을 만들어 주죠. 그죠? 이 또한 걸림이 덜하라, 덜하라고 어, 각을 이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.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핀도레, 핀도레가 달려있죠. 그리고 위에도 핀도레가 달려있어서 원줄을 묶을 수 있는 곳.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유동을 전에 유동을 만들어서 썼는지 안 썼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유동을 안 썼을 거예요. 이쪽에다 원줄을 달고 그냥 이쪽 뒤에다가 그 목줄을 달아서 목줄을 달아서 사용하는데, 뭐 어떻게 착지가 돼 있던 간에 물고기가 끌고 가든 아니면 펴져 있을 때 입질을 하든 입질은 확실히 보이는 제품이에요.
하지만 이런 제품들을 제가 쓰지 않는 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비거리 감소, 그 다음에 터졌을 때 단가 상승, 예, 그런 겁니다. 어떤 제품이든 간에 목줄이 안 꼬인다라고 말은 했지만은 여지껏 제가 저도 이거를 예전에는 썼었으니까 음, 목줄이 일도 안 꼬이진 않아요. 예, 목줄이 꼬여요. 꼬이기는 꼬여요. 근데 일반적으로 하는 우리가 채, 일반적으로 하는 채비보다는 목줄이 조금 덜 꼬일 수는 있으나 어, 절대적으로 이게 무조건 안 꼬이진 않는다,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무조건 나쁘다, 이게 무조건 좋다, 이건 아니에요. 예. 어, 아, 나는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도 난 쓸래 하시면 쓰, 쓰셔도 돼요. 근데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 저는 제가 쓸 때는 보리멸 잡을 때 외에는 잘 쓰진 않는다. 어, 구독과 알람 꼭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마세이.